여러분들 금요 비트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송 지금 현금이죠? 현금 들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사고 싶지 않나요? 매수하고 싶지 않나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아직은 이르다. 쉽게 말해서요, 지금은요 파란색 위에 올라오면 그때부터 매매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파란색 선 위에서부터 매매하는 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직까지 떨어지고 있죠. 아직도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떨어지고 있는 중이라니까? 찐반까지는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퍼센트야, 이 퍼센트. 어? 반등 이 퍼센트짜리예요. 그냥 여기 있었던 매물대에서 떨어지는 중에 단순 기술적 반등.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저에서 파란색 선 위에 터치가 아니라 뚫을 때 사는 게 아니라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에 매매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래 되면 뭐예요? 삭, 삭. 그냥 이쁜 삼각선으로 나오죠. 이쁜 삼각선으로 나와요. 중요 매물대도 잘 지켜줬고 저점 잘 올려주고 딱 괜찮잖아요. 올려만 놓으면 차트 다시 확 이뻐져요. 추세 이뻐집니다. 그런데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차트 이상하나요? 혹시 이게 이상한가요? 차트 혹시 이렇게 그리면 이상해요? 나올 수 있겠죠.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이쁘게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계속 고점을 올리다가 떨어지는 건요, 그냥 무너지진 않아요. 그런데 고점 찍고 떨어졌다가 기술적 반등 나오고 고점에서 비비다가 떨어지면요, 하방이 열려져 있습니다. 하방이 열려져 있어요. 그래서 나는 매매 안 할 거예요. 하방이 열려져 있다는 겁니다. 그 전에는 이런 데서 왜 매매했겠어요? 하방이 닫혀 있으니까. 떨어지더라도 그냥 횡보해 주겠구나. 떨어지더라도 추세가 박살 안 나겠구나 라고 하면서 저는 매매를 하는데, 여기서 섣부르게 미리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하방이 열려져 있으니까. 여기서 떨어지다가 계단식 하락하면 밑에, 밑에 찍어도 깨고 떨어져도 이상치 않은 차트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 퍼센트예요. 현재 자리에서 파란색 선까지 삼 퍼센트. 뚫고 바로 사는 건 아니죠? 뚫고 올라가서 사겠죠? 대충 현재 자리에서 비트코인 한 사 퍼센트 올라가고 나서 대응하자. 아직 저점 신호 안 나왔다. 찐반등이라고 보기에도 애매하다. 이런 자리에서 미리 매매하기에는 미리 매매하기에 적절치 못하다. 하방이 열려져 있으니까. 만약에 자 봐요. 차트 다시 차트 다른 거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 찍고 올라왔어. 찍고 올라왔어. 여기 바닥권을. 그럼 여기서는 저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떨어지더라도 여기 한번 걸리겠구나. 한 번쯤은 또 바닥 두 번 잡아줬으니 나쁘지 않겠다. 위에서 하면 여기서는 매매하게, 매매해요. 이런 자리에서는요. 한번 retesting 해주고 매물대 retesting하고 다시 안착해놨으니까. 그런데 지금 그런 게 아니죠. 이런 자리에 있으면 어느 정도 하방이 좀 닫혔다. 여기서는 매매 한번 해본 직하다 라고 생각하고 매매할 텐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다. 아직 조정 중이다.
그러니까 그냥 여유롭게 기다리세요. 알트코인 반등 나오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해서 이제 높은 애들도 보면 바닥권 대비해서 이렇게 십 퍼센트씩 반등 나온 애들들 몇 개씩 있습니다. 반등이 조금씩 나와주고 있어요. 바닥권 대비해서 나와주고 있는데 저는 비트가 무너지면 다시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올라왔던 애들도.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무빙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alt 매매할 때 기본적으로 봐야 될 것은 저는 비트코인이라고 보기에 비트코인이 아직 아무것도 안 나온 그냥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저는 아무것도 매매 추천 안 하고요. 파란색 선 위에 올라가서 어느 정도 흔들어주고 안착하는 패턴 나오면 저는 그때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직까지 떨어지고 있다라고 판단하냐면요. 음봉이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졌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봉입니다. 하나의 음봉이에요. 정말 간단하게 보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기간이 있는데 이 떨어진 기간 대비 아직 횡보한 기간이 더 짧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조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기간 조정이 있고요. 이제 그리고 등락폭인 조정이 있어요. 여기서 지그시 횡보라도 해주던가 그러면 오? 라도 할 텐데, 혹은 여기서 진짜 여기서 찐반등 나와서 올리던가 그러면 오? 할 텐데 지금은 떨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스물두 시간이에요. 심지어 오늘 이거 이 음봉 보이십니까? 오늘 아홉 시에 있었던 이 음봉, 이때 alt 중에서 박살난 alt도 있어요. alt 중에 도지도 꼬리 달았어. 아홉 시 때 무서워서 사람들이 여기서 던져가지고 지금 자리에서 오 퍼센트 이상 더 떨어졌습니다. 패닉이야. 더 떨어지면 패닉이라고요. alt들 보면 아홉 시에 패닉 나온 alt들도 꽤나 있습니다. 아비트로 나왔던데. 그렇지. 이것도 한 사 퍼센트짜리. 요거 하나 나왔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퍼센트예요. 이 퍼센트 떨어지면 또 패닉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손익비가 안 좋아요. 손익비도 안 좋고, 그리고 어, 하방이 닫혀져 있냐? 아니다. 하방이 열려져 있다. 열려져 있으니 별로 안 좋고 시간도 부족해요. 떨어지고 나서 시간도 애매해요. 많이 지났다고 보기도 애매해. 어, 그런 와중에 급하게 매매하기에는 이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보면 사고 싶지. 이것만 보면. 하루 종일 차트 보는데 이렇게 하면 이뻐 보여요. 이렇게만 보면 이뻐 보일 수 있어. 네, 전부 다 봤을 때는 추세 자체는 죽진 않았는데 회복이 덜 됐기에 조금만 더 기다리면 좋겠다 라는 게 오늘 시황인 겁니다. 가까이서 보면 완전 이뻐 보일 거예요. 매매하고 싶을 거야. 나에서도 그렇게 땡기고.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러기에는 많은 하락이 멈췄다라는 증거가 많이 부족하기에 지금 그냥 현금 대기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현금 대기 하세요. 애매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금일 비트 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alt들을 보자면요. alt들 <laughs> 아니 반응 못한 alt가 대다수긴 해요. 올라가는 alt들도 조금 있긴 한데 도지도 반응 못했어. 도지도 못 올렸고, 폴리메시도 그냥 옆으로 가고 있어요. 비캐도 오늘 아홉 시 이후로 점점점 빠지고 있고요. 리플이도 점점 빠지고 있어요. 솔라나는 반등 나왔고요. 시바이누 아홉 시 때 재미 보고 옆으로 흐르고 있고, 이더리움 옆으로 가고 있고, 스페이스 아이디 아홉 시 때 비트 깨질 때 떨어지고 얘는 살짝 올려놨습니다. 웨이브 그냥 박살나고 있고요. 니어 복구했고, 멘틀 옆으로, 메탈 박살나고 있고요. 스택스 박살나고 있고요. 이캐시 옆으로, 피스 반등 나오고 그냥 원래 자리, 이클 옆자리, 시빅도 옆으로, 앵커도 별 볼 일 없습니다. 제로엑스도 옆으로 가고 있어요. 헌트는 좀 복구했습니다. 그렇게 복구한 애들이 많지가 않아요. 대다수 좀 떨어지는 alt들이 많죠. 이거 봐요. 앱토스도 더, 더, 더 떨어지고 있죠. 크레딧도 빠지고 있고, 세이 옆으로, 비골 천천히 빠지고, 체인링크 옆으로, 에스브이도 옆으로, 마스크 천천히 옆으로, 얘도 옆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뭐 비트코인만 보고 그러면 아 이거 살아날 것 같고 반등 나온 것 같고 잘 된 것 같은데 alt들 중에서 반응 못한 alt들이 좀 많아요. alt들도 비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지금 아홉 시 때 음봉 팍 달고 양봉 팍 달고 다시 복구해놓고 팍 달고 이렇게 무빙 나오는 것도 있죠. 거의 뭐 비트코인 무빙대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각각 alt들의 무빙은 거의 필요 없다. 이거 봐. 여기서 찌그러져 있는 형태만 조금씩 다르지. 여기서 옆으로 찌그러졌냐, 아래로 찌그러졌냐, 복구해줬냐, 이 세 가지 중에 제일 적음. 옆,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옆으로 찌그러지는 애들이 가장 많습니다. 비슷비슷하죠. 얘는 복구해 놓은 거고, 옆으로 가고, 살짝 올려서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죠. 비슷해요. 얘는 지금 좀 두근두근 하고 있네. 얘는 지금 좀 펌핑 나왔나 보다. 얘는 지금 잠시 수급 몰리는 거. 김프 팔 퍼센트로 나오죠. 나머지 alt들은 별로 안 뜨는데 얘는 팔 퍼센트 조금 더 높죠. 지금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잠시 수급 좀 들어온 거. 아 근데 이런 거 단타 치다가 <laughs> 잘 되면 좋겠는데 잘 안 되는 경우 많거든요. 조심하시고. 나머지 alt들 좀 보세요. 거의 비슷하죠. 여기 보시면 거의 다 비슷해요. 자, 바뀌고 있습니다. alt가 바뀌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비슷하죠? alt 차트는 사실상 크게 의미 없다. 알트코인은 지금 거의 보셔도 의미가 없습니다. alt 차트는. 비트코인이 여기서 횡보해주거나 여기서 올려준다라면 이렇게 좋은 무빙 나왔을 때 안 갔던 alt 중에서 몇몇 alt들만 올라갈 뿐. 몇몇 alt들. 옛날에도 아셨죠? 이런 자리. 요 자리에서 비슷했잖아요. 올라가던 중에 몇몇 alt들만 복구했고, 요 위에서도 올려놓은 좋은 자리에서도 순환매가 돌긴 돌았는데 이제 몇몇 alt들, 아 이건 좀 많이 돌았다. <laughs> 이때는, 이때는 몇몇 alt 빼고는 거의 다 복구했지. 음, 이때는 좀 좋았어요. 이때는 좋았고 밑에까지는 복구 많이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급할 필요 없어요. 이거 좀 놓친다 하더라도 나머지 alt들 많으니까, 나머지 alt 많이 못 가 있으니까 그것도 매매하면 됩니다. 그리고 alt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전적으로 비트코인만 보세요. 전적으로.
비트가 저 최소한 횡보를 해줘야 돼요. 최소한. 최소한 횡보하거나 올려놔야 지금 본인이 들고 있는 마이너스 아마 십오에서 마이너스 이십일 겁니다. 아직도 비트코인 무빙 별로 없으니까 마이너스 십오에서 아마 마이너스 이십일 텐데 여러분들의 코인은 비트가 올라가야 회복될 가능성이 생깁니다. 비트가 올라간다고 무조건 회복되는 건 아니에요. 비트가 올라갔을 때도 밑에서 있는 alt들이 있거든요. <laughs> 하방에 있는 alt들 안 가고 그런 alt들 있기 때문에 무조건 회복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올라가 줘야 그나마 순환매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렇게 순환매가 들어와야 복구가 되는 겁니다. 근데 복구하더라도 그 복구폭보다 이거 올라가서 복구되는 상승률보다 혹여나 잘못돼서 떨어졌을 때 <laughs> 하락을, 하락률을 비교하자면 하락이 조금 더 크긴 합니다. 이제 요즘 장엔. 요즘, 요즘 장엔 그렇기 때문에 들고 계신 분들은 꼭 비트코인이 올라가기를 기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세이 올라가고 있다고? 뭐 세이는 신이다. 세이 간다. 오 분 밴 넣어드리겠습니다. 밑으로 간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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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밑으로 간다, 야. 얘도 나름 레전드였죠? 사십일 일 동안 안 갔어, 잘. 꼬리 한번 보여주고, 위에 한번, 사람 한번 속이는 윗무빙 한번 보여주고, 사십일 일 동안 씨, 제대로 보여주지도 못했어. 도지코인은 그때 동안 증명을 했는데, 그 다음에 비트 떨어지니까 어떻게 되고 있죠? 밑으로 간다, 야. <laughs> 어디를 가? 지금 밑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옆으로 비트코인 무빙 따라서 옆으로 가고 있잖아요. 누가 봐도 비트코인 무빙 따라가지고 비트코인 횡보하니까 횡보하고 있잖아. 지금 사형수입니다. 그럼 목 이렇게 목 걸어놓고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악 하면서 이제 목한테 턱 맞고 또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떨어지는 거예요. 단두대에 목 걸고 있잖아. 누가 봐도 이런 alt들 너무 많죠. 다 비트코인 무빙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트코인 차트 보시면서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alt 대다수가 비슷합니다. 그냥 요거 보면 돼요. 요거. 얘가 가면 같이 간다. 비트코인 무빙 그대로 따라가잖아. 상승은 못 따라가고 이 썩을 것이 alt들이 상승은 못 따라가고 하락은 다 따라가. 야, 요즘 시장 막 개꿀잼이구만. 요즘 이러니까 <laughs> 비트코인만 보시면서 올라가기를 올라가기를 파란선 위에 올라가서 다시 어, 추세 위로 올라가기를 기대하시길 바라겠습니다.